교회 마당에 고양이 식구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9장 5절 말씀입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아멘. 오늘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찌르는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지면서 말씀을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마치 복잡한 수학 공식처럼 대합니다. 이 사람에게는 이런 변수, 저 사람에게는 저런 변수 적용하며 답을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성경, 특히 오늘 에스라 9장은 그 모든 복잡한 문제의 근원의 실은 단 하나의 단순한 문제에서 비롯된다고 선언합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왔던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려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중대한 영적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그들이 싸워야 할 가장 큰 적은 외부 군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섞임이었습니다. 에스라 9장 1절 2절을 보면 그들은 그 땅 백성들의 가증한 일에서 떠나지 않고 심지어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단순한 결혼 문제가 아닙니다. 정체성 회복과 세속화의 위협의 말씀처럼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정체성을 세상의 가치관과 섞여버리는 영적 배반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정결한 포도나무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나안의 잡초와 섞이기로 결정했을 때 순수함은 희석이 되고 거룩함은 사라졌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괜찮아. 조금만 섞여도 돼. 그래야 세상에서 살아남지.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거룩한 분리가 거룩한 회복입니다. 세상과 타협했다는 소식을 들은 에스라의 반응은 놀랐습니다. 그의 의복을 겉옷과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놀라 앉았습니다. 이 통곡은 논리적이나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죄에 대한 통렬한 애통의 설교처럼 에스라는 자기 자신의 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온 공동체의 죄를 자신의 죄처럼 끌어안고 통곡했습니다. 여러분, 맑은 물 1톤 담긴 수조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물은 생명이 살릴 만큼 깨끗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단 한 방울의 강력한 독극물이 떨어집니다. 이제 이 물은 더 이상 맑은 물이 아니라 독극물 수조가 됩니다. 물 99%가 맑다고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1%의 독극물이 99%를 삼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깨달을 때 오는 반응과 나의 죄가 아닌 우리의 죄를 가르침처럼 죄는 언제나 그 본질상 전체를 오염시킵니다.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는 단 하나의 지점, 그 독극물 한 방울 때문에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순결을 잇습니다. 에스라는 이 오염을 보았기에 통곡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망각하지 않기 위해 몸부림은 우리가 어떻게 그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는지 묻습니다. 에스라 9장의 결론은 회개와 기도였지만 그 회개는 단 하나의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분리입니다. 우리의 회복은 회개했다는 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타협했던 그 지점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과 섞여 죄와 합리했던 모든 지점을 냉철하게 기록해 보십시오. 주일에 관련된 참석들, 타인의 불의의 이득을 묵인한 침묵, 불의한 세속적인 콘텐츠에 습관적으로 노출된 시간들을 기록해 보십시오. 나 하나쯤이가 아니라 에스라처럼 우리의 죄를 위해 금식하며 기도하십시오. 내 주변의 영적 침체와 세속화를 나의 문제로 인식하는 것, 이것이 거룩한 분리의 시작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이미 완성되었으나 우리가 거룩함은 날마다 세상의 오염에서 분리되기를 선택할 때 회복이 됩니다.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거룩한 분리가 거룩한 회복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분리되기로 결단할 때 비로소 우리의 가정, 직장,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도 회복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 세상이 건넬 달콤한 한 방울에 제 영혼의 우물을 내주었습니다. 이제 겉옷을 찢고 머리를 뜯는 에스라의 통곡을 들으며 섞였던 자리에서 다시 주님께로 나아가 거룩한 분리가 거룩한 회복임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